어떤 거 만들어 주신 기획 의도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어, 저희는 학창 시절을 떠올리면서 오백 원 용돈을 주고 사 먹었던 그런 옛날 핫도그를 저희만의 스타일로 살짝 재해석을 해보자.
응. 핫도그
그래서 지금은 얼어 있을 수도 있어요.
얼어 있, 얼어 있어서.
네네네.
그럼 판매 당시에는
다 해동이
다 해도
완벽하게 해동이 돼서
돼서, 네.
네네.
얘가 초코맛.
네.
네.
너무 지금 달거든요.
음,
맛을 조금 좀 톤 다운 시켜야 되고.
알겠습니다.
아, 이, 이 초코가 너무 세요.
음,
이게 그냥 지배적으로 그냥, 그냥 죽여버리거든요, 맛을. 그냥 요 케첩 부분?
메뉴 네.
음,
이것도 조금 밍밍한. 이 딸기 이 케첩 부분이 조금 많이 개선돼야 될 것 같고.
네.
음,
그리고 핫도그는 원래 노란색인가요?
아니, 저희가 색깔을 <laughs> 잘 맞춰야 되는데
네. 색깔은 나중에 한번 더 보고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바나나 보드 디저트인 줄 알았어요.
음,
좀 더 갈색이어야 되지 않을까?
음, 알겠습니다.
아, 전팀 살짝 좀 그래도 비주얼 좋았었는데.
갑자기 좀 자신감이 똑 떨어졌어요.
음... 내일, 내일 아침, 아침에 출발하시...
일곱 시 출발로 알고 있습니다.
일곱 시.
아침 일곱 시?
네.
네.
Oh my god. 밤을 새면은
밤.
밤을 새서, 밤을 새서 할 생각입니다.
조금 만들 수 있... 아, 그래요?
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맛이 어떻길래? 어떻게 바꿀 거야? 우리 큰일 났어.
아, 젤라틴도 좀 많이 들어갔는데.
음.